마계대전이라고 불리는 성남과의 경기. 그래서 오래된 디카를 한번 챙겨봤습니다. 정말 구십 년대 언저리로 시간여행하는 기분?
어머. 수원할래 수원 챔피언을 만나러 갈 때마다 다른 건 모두 잊혀가. 청백적의 챔피언 지금 너에게 달려가. 바보 바보 수원 막을 수 없는 이 사랑. 하루하루가 지날 때마다 기다려왔던 이 시간 때마다 다른 건 모두 잊혀가. 청백적의 챔피언 기다려왔던 이 시간 챔피언을 만나러 갈 때마다 요선이 부를 때 나가다 반다 들과 나가다 반다 우마른 친구들과 모두 반대라 어깨마다 걸치고 나가다 반다. 와! 오래 오래 오수원. 어? Let's get the goal. 샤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 오 샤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 오래 오래 오수원 오래 오래 오수원 오수원 Let's get the goal. 파울리뇨 파울리뇨 수원 어, 어, 에, 너의 승리를 보고 싶고 화려하게 치워버려. 사랑으로 오수원. 자, 와, 아 제발. 푸른 깃발이 나의 뺨을 스치며 춤춘다. 지금 이곳에 오늘도 우리 살아. 오!
와, 들어간 줄 알았어. 안으로 오수원 우리 사랑. 아, 오, 우리
이런 상황에도 파울을 불지 않고 경기를 진행하더군요. 그러니까 심판 콜이 나오지.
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영원한 와! 레레레레레레 어이구야? 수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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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자 수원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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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와! 폴자 수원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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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와! 와! 나의 집에서 우리들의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뛰어가자. 티비 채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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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와. 핸드볼? 핸드볼 본다는 것 같은데? 방금 손 딱 이랬는데? 나 손, 손을 방금 이렇게 터치했거든요? 제발. 바로 보러 가요. 아, 진짜 이부 리그는 피케이가 진짜. 온다, 온다, 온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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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찍을 것 같은데? 아! 제발! 우리도 막아줘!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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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집에서. 어, 심장 터질 것 같아. 어, 심장 터질 것 같아. 제발! 야, 이씨! 아, 수원 궤도를 잘해. 수원, 어, 어, 어. 아! 좀. 나의 수원, 나의 수원, 나의 수원, 나의 수원, 나의 수원, 나의 수원. 오오오오오오. 와. 많이 수원의 사랑 많이. 야야야야야. 아.
수고해주신 김지수 선수에게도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해. 수원.
수원 블루윙, 수원 블루윙. 어디라도 꿈속이라도 널 따라가 보고 나가. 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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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라고! 야! 아, 제발! 네, 때려 때려! 아, 뭐하는 짓이야 저게! 아! 수원 우리의 캄페온. 아! 야! 하늘로. 어? 우리의 자랑. 어, 어, 됐다, 됐다. 아! 캄페온 언제나 우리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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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나나 오래오래래 오래오래라. 수원. 어! 어, 왜? 왜? 오. 오, 야. 수원 블루윙. 블루윙. 저 하늘 끝까지. 어, 제발. 나 진짜 이 대 일, 이 대 일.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아우. 다음 거 아니야? 다음 거 아니야? 왜? 오늘의 카페 오늘의 땡석에 태우고 나가자 이, 어, 제발. 가능은 없어. 왜? 아니, 아니, 왜? 방해한 게 없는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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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뭐 하는데? 어, 어, 어. 심판 눈 떠라! 심판 눈 떠라! 심판 눈 떠라! 심판 눈 떠라! 와, 진짜. 수원 캄페온. 오!
제발, 제발! 제발! 아! 왜? 야, 진짜! 왜 우리 파울은 안 불어? 아!
경고 주라고!
야, 때려! 때려! 아! 나가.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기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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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언제나 우리 너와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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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아! 세계를 놀라게 할 사랑에 모두가 부러워할 낭만에 널 따라갈 때마다 내게 다가와. 안돼. 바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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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왜 왜 왜 왜 왜? 안돼 안돼 안돼. 걷어내. 와! 에이! 어? 왜 일 대일이야? 걸어 너의 곁으로 로맨틱 멜로디에 네 마음을 실어서 가자 가자 블루윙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바카디 열두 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오늘도 수원을 보러 가. 우만의 거리를 걸어 너의 곁으로. 로맨틱 멜로디에 이 마음에 실어서 가자 가자 블루윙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바카디 열두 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오늘도 수원을 보러 가. 우만의 거리를 걸어 너의 곁으로. 로맨틱 멜로디에 이 마음에 실어서 가자 가자 블루윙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바카디 열두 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오늘도 수원을 보러 가. 수원! 수원! 수원!
이겼다. 야, 너 여기 봐봐.
난, 난 들어가.
내 옷만, 옷만, 옷만 찍게 해줘.
내 전사들 뭐라고? 다시 해줘. 성남을 외쳐라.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자르기가 싫어. 아, 자르기가 싫어. 마지막에 성남 술집에서 적어주셨던 축 우승처럼 수원 삼성이 다이렉트 승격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남원정 끝!